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래스병원 스포츠메디컬센터 팀장 김현겸입니다. 비수술적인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수술 후에 재활이 필요하신 분들께 일상생활로 안전한 복귀를 위해서 재활을 담당하는 팀입니다. 따로 담당하는 스포츠가 있는 거는 아니고요. 모든 통증이나 모든 수술에 대한 재활을 담당하고 있고, 스포츠 관련해서는 원장님께서 프로축구 구단 팀닥터를 하고 계셔가지고 현재는 축구 선수분들이 좀 환자로 많이 오시고 계십니다. 저는 현재 도수치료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 센터에서는 물리치료, 그리고 도수치료, 운동치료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거의 최신 장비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제 물리치료실에서는 이제 체외충격파라고 해서 좀 효과가 좋은 최신 장비를 가지고 있고요. 검사 방법으로는 이제 엑스바디라고 하는 체형 분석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운동치료실에 이제 여러 가지 최신 운동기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운동치료실이랑 엑스바디라고 하는 체형 분석실을 좀 자랑하고 싶습니다. 운동치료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병원과는 좀 다르게 되게 넓게 그리고 많은 기구들이 있고요. 그래서 선수 재활뿐만 아니고 거의 어떤 환자분들께서 오셔도 좀 재활이 가능할 정도로 시설이 구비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자랑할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체형 분석 기계 같은 경우에는 모든 치료의 기본은 진단과 평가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 진단과 평가를 하기 위해서 환자의 몸을 좀 더 어디로 회전이 됐는지, 어디가 틀어져 있는지를 좀 더 쉽게 평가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계입니다. 제가 환자분들 치료를 오랫동안 해왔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친절함이거든요. 그래서 실력이나 다른 부분들은 노력하거나 경험이 많아지면 늘 수 있는데, 그 태도 자체가 굳어지면은 바꾸기가 힘들다고 생각해서 친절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센터도 실력은 당연한 거고 친절하게 응대할 수 있는 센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클래스병원 화이팅!